뭔가를 시작해야 되는 시기에 꼭 보셨으면 하는 영상이었어요.
우리 똑같은 월급 받으면서 살았단 말이야.
음.
근데 이 친구 자산 십억이 돼 있고 난 삼천백만 원이 돼 있는 거야. 나 그냥 열심히 일해서 나 진짜 성실하게 살았어. 근데 옆에 있는 친구는 그냥 이사한 거는 엄청 사실 쉬운 게임 아니야? 저는 이게 진짜 아, 내가 실제로 자본주의를 공부한 이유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돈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초감자입니다.
오늘 서초감자님이 스튜디오에 오신 목적 어떻게 됩니까?
왜 자본주의를 알아야 하는가? 제목은 심오한데 오늘은 편하게 좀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네. 제가 이천십사 년에 첫 취업을 하거든요. 그때 같이 취업 회사 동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동기랑 되게 친해져가지고 제가 이제 그 동기 집을 놀러 갑니다.
음. 음.
그 동기 집이 이곳이에요. 근데 저는 지방에서 살았고, 근데 지방에서 복도식 아파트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여기를 갔는데 복도식 아파트인 거예요.
음.
그리고 이렇게 주차가 헬이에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건 전 이런 아파트를 처음 봤어요. 칠십구 년식 아파트인 거예요. 사실 이 친구가 진짜 가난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못 사는 거야, 생각보다.
음.
어, 이런 데서 어떻게 살지? 근데 심지어 역에서 가깝대요, 본인이. 근데 나는 역에서, 여기 잠실나루역에서 내렸거든. 근데 여기까지 걸어가는데 너무 오래 걸린 거야. 지방에선 다 차 끌고 가서 바로 내리면 바로 올라가는 게 정상인데, 그 친구가 심지어 어디였냐면 여기였어.
아, 완전 로얄이구나.
칠 동이야, 칠 동. 사십 평대. 지금 내가 가격을 봤거든요. 물론 이 친구 집이 아니라 이 친구 아버지 집이죠.
네네.
근데 이제 삼십삼억, 뭐 호가는 더 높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자본주의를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천십칠 년에 결혼을 합니다. 아파트를 산다고 좀 이렇게 가오를 잡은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그 지방에 있는 모델하우스를 들어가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서 바로 계약을 해요. 그 아파트가 조합원 아파트, 실제 계약서고. 근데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신기한 건 거기 모델하우스에 딱 직원이 두 명밖에 없었어. 그리고 나하고 아내랑 들어갔는데 나하고 아내밖에 없었어.
음.
그리고 불이 몇 개, 몇 개 안 켜져 있었어. 꺼뭇꺼뭇했어.
음.
그러니까 사실 망해가는 모델하우스에 내가 들어간 거야.
음.
근데 거기에 있었던 사람이 진짜 설명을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이 아파트 마치 안 사면 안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나는 그거 듣고 사실 나는 두 개 계약하려고 그랬어. 부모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이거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완전 불효자 될 뻔했지.
아직도 안 지어졌잖아요.
어, 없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laughs> 그냥 이거 그냥 이거 종이 조각, 이거 이천만 원짜리 종이. 그래서 이천만 원을 날려요. 그리고 이 당시에 비트코인, 비트코인 천백만 원을 입금을 했고 십구 년도에 인출했는데 그게 육십육만 원으로. 그러니까 사실은 축의금을 거의 다 날려요. 그러니까 결혼과 동시에 이혼할 뻔. 서울 사는 친구, 아까 전에 그 잠실 장미 일 차 사는 친구가 이직을 했어요, 서울로.
네. 음.
그래서 그 친구 그냥 이제 아파트를 샀단 말이야. 사억에서 육억이 돼요, 이 년 만에.
음.
그리고 이 친구 아파트를 그냥 갈아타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그 아파트가 팔억에서 십억이 돼. 지금 이제 최근에 그 친구 자산이 이십이억이 됐어요.
음, 그렇죠.
한 번 더 갈아탔거든요. 근데 저는 집도 없고 마이너스 삼천백만 원이야.
네네. 네네.
분명히 나랑 그 친구는 같이 시작했단 말이에요. 같이 우리 취업해가지고 우리 똑같은 월급 받으면서 살았단 말이야.
음,
근데 이 친구 자산 십억이 돼 있고 난 삼천백만 원이 돼 있는 거예요. 어, 이건 좀 아니다. 그래서 저는 자본주의를 엄청 그때부터 공부를 해요.
음,
그래서 국내 주식하고 해외 주식하고 원자재하고 퀀트, 펀드, 이티에프, 배당, 연금저축, 공모주, 스팩주, 아파트 청약, 부동산 이걸 다 해요. 그리고 사실 여기에 더 없는 것도 많아요. 어떻게 했냐면 일단 부동산 강의를 엄청 많이 들었고, 그 다음에 경매 강의도 들었고, 그리고 인스타 강의도 들었어요. 그리고 주식 강의. 그래서 강의료만 약 천만 원 정도 썼더라고요, 제가.
음.
엄청 무자비하게 한 거죠, 일단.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리고 독서. 제가 책을 잘 못 읽어요. 그러니까 독서하는 습관이 안 돼 있어, 어렸을 때부터.
아, 지금도, 지금은 책 많이 읽잖아.
독서, 지금은 책을 많이 읽어요. 근데 그 책을 어떤 형태로 읽냐면 제가 이게 가독성이 떨어지니까 오디오북을 활용해.
음,
그래서 오디오북으로 하루에 막 한두 권씩 막 읽고 그랬어요. 그리고 시도 때도 없이 경제 유튜브를 다 봤어요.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모든 초점이 여기에 있었어요. 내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 내가 엄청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한번 물어볼 거 아니야. 나 왜 이렇게 열심히 살지? 그럼 나 진짜 왜 살지? 돈을 벌고 싶어서 그랬나? 그리고 부자가 되고 싶어서 그랬나?
음,
근데 사실 내가 최근에 책을 읽으면서 답을 찾았어. 이게 아니었어. 돈을 벌고 싶어서 자본주의 공부한 게 아니라 부자가 되고 싶어서 공부한 게 아니더라고.
음.
나의 자본주의의 시작은 이거였어. 처음에 그, 그 조합원 아파트 그분이 나는 아직도 이름도 아직도 기억. 그거 당했을 때 얼마나 슬펐겠어. 그러니까 처음에 울었지. 이렇게 슬펐어. 그리고 분노했어. 화나잖아. 너 바보 같잖아 진짜로. 그리고 사실은 그 친구를 질투했던 것 같아. 어, 사실 나는 대부분 이런 감정이라고 생각해요.
이, 맞아요.
아주 근본적인 이유는 나 그냥 열심히 일해서 나 진짜 성실하게 살았어. 근데 옆에 있는 친구는 그냥 이사한 거는 엄청 사실 쉬운 게임 아니야? 자기가 살 집을 구해서 들어간 거잖아. 근데 그거 한 번의 결정에 이건 좀 아니지 않아? 그러니까 그게 근데 너무 질투가 있었던 거야. 근데 최근에 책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콤플렉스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대요. 어렸을 때 정말 가난했거나 성적이 좋지 않았다거나 하는 등의 콤플렉스를 갖는 경우가 많대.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한대. 내가 기필코 당신들 코를 납작하게 해줄 테다. 저는 이게 진짜 아, 내가 실제로 자본주의를 공부한 이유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악의 감정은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부정한다 해도 소용없다.
음.
그러니까 성공하고 싶다면 이 악의 감정을 인정하자. 그리고 그 에너지를 망설이지 말고 활용하자. 그러니까 제가 자본주의를 공부한 건 이 악의 감정이 있었고 그 악의 감정을 에너지로 활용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질투와 분노는 매우 강력한 에너지다. 이게 무슨 책이냐면 비상식적 성공 법칙.
간다마사노리.
예. 그래서 십구 년, 이십 년도에 그 공부 결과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십일 년도에 수익을 기록했어요. 인스타그램에 이 수익을 그냥 저 혼자 기록하려고 이렇게 꾸준히 기록을 했거든요. 이십일 년도에는 사천사백만 원을 벌어요. 이티에프로만 이렇게 벌었어요.
이티에프로 사천사백을 벌었다, 연?
이티에프랑 응, 응. 그러니까 이때 제가 이렇게 벌고 나서 내 실력이 엄청 뛰어난 줄 알았어요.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깨지죠.
음.
이천이십이 년에 백만 원밖에 못 벌어요. 이때는 사실 진짜 주식시장이 완전 나락이 갔던 시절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천오백만 원, 이십사 년에는 제가 팔월 달까지만 기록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구월부터는 이제 진짜 서울 아파트를 매수해야겠다 하면서 실제로 수익은 내고 있었지만 기록을 못했어.
음, 맞아요. 음.
좀 약간 아파트에 집중하느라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이천육백만 원 정도가 났죠. 이십일 년도에는 사천사백을 벌잖아요.
네.
근데 이때 이티에프랑 공모주, 스팩주로 이천칠백을 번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제 업비트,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이때 들어갔어요, 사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때는 좀 자신이 있었어.
음.
실제로 돈을 벌고 나왔죠. 근데 그 이후로는 거의 안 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 와장창 깨졌잖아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도에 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요. 근데 그걸 보니까 공모주 스팩주로는 돈을 번 거지. 여기 국내 주식이랑 해외 주식은 다 깨지는데.
음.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또 보니까 공모주 스팩주로는 돈을 벌고 나머지는 다 깨지고. 그래서 이십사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저는 공모주 스팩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모주 스팩주는 계속 버니까 어, 뭐야, 그럼 그냥 공모주 스팩주만 하자.
음.
이게 안정적인데 돈도 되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제가 유월까지 오늘 날짜로 제가 기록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천백만 원 정도를 벌었더라고요. 그리고 그것도 공모주로 한 팔백만 원 정도 벌었고요. 그리고 연금저축 계좌에서 제가 그 나스닥이랑 최근에 매수한 거 보니까 한 삼백사십 정도. 수강생분들한테도 말씀드리지만 공모주 스팩주 다음에 제가 해야 되는 거는 연금저축 펀드라고 생각한다.
음.
그래서 이거는 꼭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기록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를 공부한 뒤 변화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사실은 저한테는 되게 컸어요.
음.
피라미드를 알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학교에서 십이 년을 공부합니다.
음.
좋은 대학을 위해서.
음.
좋은 대학을 가는 이유는 뭐냐? 좋은 곳에 취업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의 끝판왕은 뭐야? 대기업 또는 의사, 변호사. 이게 끝판왕이란 말이에요. 나는 그 대기업에 취업을 못했기 때문에 그럼 나는 약간 좀 루저야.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자본주의를 알고 나서 이게 피라미드의 꼭대기가 의사였는데 이 취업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투자로도 꼭대기를 올라갈 수 있구나. 사업으로도 꼭대기를 올라갈 수 있구나.
음.
이걸 안 거야. 그러니까 시야가 완전 넓어진 거지. 그러니까 두 번째가 주변 사람들이 달라져. 그러니까 사실 취업을 하고 나서 취업한 사람들은 다 이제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 거기에 나랑 거의 다 비슷한 사람들이야.
음.
생각도 비슷해, 소비도 비슷해, 뭐 이런단 말이야. 근데 자본주의를 공부하면 진짜 다양한 사람들이 만나고 일단 기본적으로 그 사람들이 굉장히 욕구가 뛰어나. 그리고 이들로 인해서 내가 달라져. 내가 완전 달라져요. 그게 저는 이 자본주의를 공부한 뒤에 변화예요. 돈보라님을 제가 이십이 년 팔월에 만났어. 보라야, 너는 이 많은 것을 어떻게 다 해내는 거야? 내가 이렇게 질문했단 말이야.
뭐라고 했을까?
이때 돈보라의 대답이 저는 아직도 사실 그걸 되뇌어요. 제가. 감자야, 나는 한 번도 안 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무조건 내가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지? 건방지게? <laughs> 아니 뭐야, 지가 뭔데. 내가 인생 살면서 이런 말을 사실은 하는 사람도 못 봤고, 근데 그거를 진짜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깜짝 놀랐어.
음.
그래서 이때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빠르게 성장하고 성과를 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실제로 책과 이때까지 공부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공통점을 찾아냈어요. 행동한답니다. 되게 빠르게 행동해. 이거 서초감자 강의 오픈할 때도 내가 좀 더 준비하면 하고 오픈했으면 좋겠다 이랬잖아요. 근데 이때 돈, 돈보라님이 그냥 밀어붙였어. 나를 막 끝으로 몰았어. 두 번째는 왜가 아닌 어떻게 초점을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부동산이 너무 막 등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이럴 때 누군가는 이제 근데 왜 안 했지? 왜 안 샀지? 이런 거에 갇혀 있단 말이야.
맞아.
근데 지금 행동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되지? 내 포지션을 어떻게 가져가면 되지? 여기에 초점을 두더라고. 세 번째는 두려움을 활용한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되게 뭐 아파트를 매수하거나 하는 거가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성장하는 사람들은 이 두려움을 활용하더라고.
음.
그게 대표적으로 돈보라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안정적인 직장을 그만둔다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그만둔다는 거 쉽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게 그만둔 걸 사지로 몰아놓고 그거에 맞게 행동했다는 거. 그래서 그거에 대한 구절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내가 성장하고 확장하고 있음을 끊임없이 자각하기 위해 두려움을 활용한다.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다면 새로운 행동을 하지 않거나 성장하지 않는 것이다. 두려움은 행동의 연료라고 합니다. 이거는 어떤 책이냐면 열 배의 법칙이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성장하고 싶다면 이 앞에 있는 세 가지를 하시면 진짜 빠르게 성장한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파트너들의 특징이 뭘까 하고 생각해 보면은 우리 파트너들은 안 된다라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안 된다, 할 수 없다, 어렵다 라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냥 다 해요. 지금 사실 우리는 항상 극에 달해 있어. 우리가 예전에 처음에 부동산 공부를 할 때보다도 더, 더, 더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성장시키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확실히 그릿이 남달라.
그래서 환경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옆에서 내가 보잖아요, 돈보라를.
음.
진짜 고생한 걸 본단 말이야. 근데 이 고생하고 있는데 내가 야, 나 못할 것 같다. 이번에는 좀 안 될 것 같다. 이걸 말하기가 쉽지가 않아.
요즘에 저와 비슷한 나이 또래 분들이나 삼십 대 초반이신 분들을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분명히 할 수 있는 게 많은데. 그래서 항상 여지를 둬요. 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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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잡생각이 또 많아지고.
맞아.
근데 제가 여기서 사업을 하면서 뛰어들 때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이 뭐냐면 벼랑 끝으로 저를 밀었어요. 스스로를. 근데 이건 정말 큰 용기도 필요한데 그죠, 믿음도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요즘에 우리가 시간이 중간에 남으면 진짜 딴짓을 해. 쇼츠를 보거나 다른 짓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그 시간 중간중간에 되게 촘촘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내가 원래 할 수 있는 게 백이면 백오십으로 몰아. 일부러. 백오십만큼 한다고 해. 그리고 나서 가면 돼요. 그러면 백오십은 아니더라도 백삼십까지는 가더라고. 그럼 나는 이제는 백삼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오면서 어떻게 했냐면 제가 먼저 질렀어요. 저 이거 하나도 준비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오는 길에 지하철에서 핸드폰 보면서 한 번도 쇼츠나 이런 걸 안 보더라고. 그러니까 다 계속 준비하고 오면 오더라고. 짬짬한 시간들이 다 모여가지고 지금 제가 여기서 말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를 여러분도 아셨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성장에 목마르시다면, 그리고 성장을 좀 하고 싶다면 이런 방법도 한번 써보셔라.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한계를 한 번씩 넘어보셔라. 그럼 이제 그런 사람이 되어간다 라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제가 운구기일이라는 말을 요즘에 정말 많이 쓰는데, 사람들은 와 그럼 운이 정말 많이 좋았겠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속에 있었던 그 기일은 말도 안 될 정도로 달려왔을 거예요.
맞아요. 그게 없으면은 사실은 운이 왔을 때 못 잡죠.
정말 무거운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꼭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우리 연령대 뭔가를 시작해야 되는 시기에 꼭 보셨으면 하는 영상이었어요. 다음에도 이제 서초감자님이랑은 이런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싶었거든요.
음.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서초감자 그리고 돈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